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어, 고삼 유월 대수능 모평 모의평가 어, 수학영역 풀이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공통에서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 풀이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바로 보겠습니다. 이십일 번은 우리 키워드 어떻게 잡아볼까요? 네, 어려운 그 뭐 이렇게 함수의 그래프라고 잡으면 될 것 같아요. 함수의 그래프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를 한번 읽으면서 상황 파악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냐 하면, 자, 볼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차함수라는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는 에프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a의 최대값은 이다. 가의 의미도 있을 거고요. 나, 나의 의미도 있을 거거든요. 근데 이거 일단 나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집합 x는 f bar fx equal k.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k인 x를 쫙 모아놨거든요. 그죠? 네. 그랬을 때 이게 원소의 개수가 삼 이상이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은 삼분의 팔이다. 이렇게. 이건 무슨 말이냐면 사차 함수는 뭐 여러 가지 모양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모양도 있고 뭐 이런 모양도 있을 거고 흐지부지 내려오다가 올라가는 모양도 있을 거고 뒤집어지는 모양도 있을 거고요. 이런 여러 가지 각종 모양들이 있는데 상수 k하고의 교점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이 되는 게 있으려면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죠? 즉 무슨 말이냐면 사차 함수인데 그 값이 세 개다 이 뜻이에요. 다르게 얘기하면 네, 미분했을 때 삼 차 함수가 되죠. 그 삼 차 함수의 해가 몇 개입니까? 세 개라는 뜻입니다. 오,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에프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a의 최대값이랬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또 볼 수 있어요. 에프 에이의 입장, F 입장에서 봤을 때 해가 세 개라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될 거잖아요. 맞죠? 이렇게 됐을 때 영보다 작거나 같은, 영보다 작거나 같은 a의 최대값이죠. 그러면 최대값이 이라는 뜻은요, 이게 이라는 뜻입니다. 제일 큰 게, 미분했을 때 제일 큰 게 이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요거나 요거 됐을 때는 최대, 요게 이가 되거나 여기 이가 된다면 사실은 여기 있는 게 요게 최대값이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제일 큰 값이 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요런 거 정리하고 풀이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볼까요? 그 다음에 또 나에 의해서 알 수 있는 게 세 개 이상, 그러면 이제 어, 그 값을 세 개 갖는 것 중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여기 극소값 두 개가 같은 경우인 거죠. 그럼 이건 어떤 안 좋은 게 생기냐 하면 나를 만족하는 x 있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 x가 몇 개입니까? 세 개죠. 자, x가 네 개입니다. 네 개입니다. 네 개였다가 어느 순간에 두 개가 탁 같아진, 어, 여기 두 개가 같아지는 점이 생기죠. 그러면 만약에 극소값 두 개가 같잖아요. 극소값 두 개가 같은 경우에는 k의 최소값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네 개였다가 갑자기 두 개로 탁 바뀔 거니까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이 함수는요, 그래프의 모양이 극소값 중에 왼쪽에 게 크거나 오른쪽이 크거나 이런 두 가지 경우밖에 안 된다는 뜻이에요. 요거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풀이 한번 써볼게요. 이십일 번 편의상 칸을 좀, 좀 질러 놓을까요? 이렇게 구별하기 위해서. 자, 풀이 나에 의해서요. 나에 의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f prime f 다시 x죠. f 다시 x equal 제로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집니다. 그죠? 또한 가에 의해서 f 다시 x equal 제로 있죠. 제로를 만족시키는 해 중 이가 가장 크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볼게요. 방금 이를 무조건 해를 가지죠. 그 다음 에프 일도 제로거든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음, 여기다가 계속 좀 글을 이렇게 계속 써볼게요. 자, 이래 놓고는 첫, 첫 번째, 그러면 f 다시 x가 일도 해를 가지고 이도 해를 가지고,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f 다시 있죠. f 다시 x는 자, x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x 마이너스 이도 가지고 그 다음에 뭔지 모르지만 x 마이너스 알파도 가지죠.
라면. 근데 이때 알파는요, 이보다는 작습니다. 왜? 이가 제일 크다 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일 차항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를 했잖아요. 그러면 맨 첫 항은 에프엑스의 첫 항은 엑스 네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미분하면 앞에 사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에프 다시 엑스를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뭐가 되냐면요, 사에다가 네, 이거 해가 일하고 이하고 알파죠. 그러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붙이면 이거 세 개 합하면 뭡니까? 알파 더하기 삼이죠. 맞습니까? 그래서 알파 더하기 삼의 엑스제곱, 근과 계수의 관계입니다. 근데 두 개씩 곱하면요, 뭡니까? 이 알파 이 알파를 삼 알파 더하기 이죠. 네, 그래서 삼 알파 더하기 이의 x고요. 세 개 다 곱하면 이 알파죠. 마이너스 이 알파 이렇게 잡힐 거라서 이거 전개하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알파 더하기 삼의 x제곱 더하기 사에다가 삼 알파 더하기 이의 x 마이너스 팔 알파 이렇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 적분을 하면요, 에프엑스는 뭐가 되냐 하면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알파 더하기 삼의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이 삼 알파 더하기 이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알파 x입니다. 문제 조건에서 에프 제로가 제로를 했기 때문에 상수항은 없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쌤이 아까 앞에서 개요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될 거예요. 음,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키는 에프엑스 있죠. 에프엑스의 개형은 어떻게 될까요? 아까 말했, 말한 것처럼 앞에 극소값이 더 큰 이런 모양이나 뒤에 극소값이 더 큰 이런 모양이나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맞죠? 네. 자, 그렇다면 이 중에 이제 각각의 경우를 한번 따져 보겠습니다. 어떠냐면 이 중에 첫 번째로 이런 경우 생각해 볼까요? 그러니까 D의 극소값이 작은 거예요. 이게, 그, 이게 왜 그러냐, 이제 이렇게 될 건데, 사실 이 조합이 순서가 제일 큰 건 항상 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알파고 이게 일이거나 이게 일이고 이게 알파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네, 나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때가 해를 세 개 이상 가지는 마지노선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 알 수 있는 게요. 에프투가 뭐라는 거야? 에프투가 삼분의 팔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저 위에 우리 에프엑스식 잡아놨죠? 저기다가 이를 넣을 거예요. 자, 저기다가 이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네, 십육, 그 다음에요, 삼분의 삼십이 알파 마이너스, 자, 여기다가 팔, 사, 삼, 삼분의 삼십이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 알파고 삼분의 구십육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은요, 이십사 알파 더하기 십육 마이너스 십육 알파가 이게 삼분의 팔이에요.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어 그러면 뭐가 되냐면 십육하고 십육하고 마이너스 삼십이가 없어지죠. 이거 두 개 계산하면 팔 알파에다가 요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알파가 삼분의 팔이 돼서 알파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로 다시 돌아와서 써볼까요? 그러면 요 식에다가 쓰-, 넣을 거니까 에프엑스는 뭐가 되냐 하면요, 엑스 네제곱 알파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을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네, 마이너스 삼분의 팔 엑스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팔 엑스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다시 그림, 밑에 그림으로 돌아와 보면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랬기 때문에 이거는 틀렸죠. 이 경우만 해당되는 겁니다. 어쨌든 에프엑스가 이렇게 잡히니까요. 우리는 어떻게 놓을 수 있냐면 따라서 우리가 구하자는 에프삼이죠. 그럼 에프삼은 뭐가 됩니까? 팔십일 마이너스 칠십이 마이너스 열여덟 더하기 이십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십오가 됩니다.
그럼 이제 아까 여기서 일 번 봤으니까 이 번의 경우 볼까요? 그럼 두 번째 경우는 뭐냐 하면, 두 번째 경우는요, 뒤에 있는 극소값이 클 거예요. 이런 경우나 이게 두 가지가 또 나오겠죠. 뭐냐 하면 어차피 이 아이는 이입니다. 근데 이게 알파고 이게 일이든지 이게 일이고 이게 알파든지 둘 중에 하나죠. 근데 가만 살펴볼게요. 이 문제에서 에프 제로는 제로죠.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이 선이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이게 삼분의 팔입니다. 이때도 이게 삼분의 팔일 거고요. 근데 볼게요. 에프 제로가 제로죠. 일이, 일이 요점에 있다면 영은 더 왼쪽에 있으면 더 위에 있죠. 그래서 이거 모순입니다. 그 다음에 일은 여기 있죠. 그러면 영은 왼쪽에 있을 거예요. 영은 왼쪽에, 왼쪽에 있는 것 중에 제일 작은 값은 삼분의 팔인데 에프 제로가 제로인 거 있어야 되는데 없죠. 그래서 이거 틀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아까 여기서 구한 요 십오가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에프 삼은 뭐가 되나요? 십오가 됩니다. 쌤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래프의 성질을 유추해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참 좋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나중에 한 번 더 풀어보세요. 네. 자, 이십이 번 볼게요. 이십이 번은 키워드를 어떻게 한번 잡아보면 좋을까요? 쌤은 수열이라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수열. 좀 더 정확하게는 네, 수열의 귀납적 정의 이렇게 잡을 것 같아요. 자, 에이 투는 뭐 에이 원에다 마이너스 붙였고 나머지 쭉 상황들이 있죠. 그죠? 이랬을 때 에이 십오가 일이 되도록 하는 모든 에이 원의 값의 곱을 구하시오 이랬습니다. 네. 자, 한번 볼게요. 자, 문제 따로 썼습니다. 음, 순서대로 한번 가볼게요. 풀이. 루트 n이 자연수고 그 다음에 에이엔이 영인 경우, 영보다 큰 경우에 이제 저 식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문제에서 에이 십오가 일이라고 했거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에이 십사는 뭐가 될까요? 에이 십사. 루트 십사가 자연수가 아니니까 여기 영이 돼야 그 다음 항은 일이 되죠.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에이 십삼은 뭘까요? 마이너스 일이고요. 에이 십사는 뭘까요? 마이너스 이고요. 어, 에이 십사가 아니라 에이 십이겠죠. 에이 십이는 마이너스 이고요. 에이 십일은요 마이너스 삼이고요. 에이 십은요 마이너스 사일 거예요. 에이 십이 마이너스 사라는 사실. 근데 이거는 에이 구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져요. 자, 왜냐하면, 자, 첫 번째 에이 구가, 왜냐하면 구는 루트 구는 삼이 자연수가 되니까요. 우리는 요 에이 구가 양수인지 아닌지를 따져봐야 될 겁니다. 그죠? 이렇게 써볼까요? 여기다가 에이 구가 뭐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볼까요? 네. 자, 에이 구가 영보다 클 때는 우리가 계산한 에이 십 마이너스 사는요, 어떻게 계산했냐면 에이 구 빼기 삼 에이 쓰리 요걸 계산한 겁니다. 그죠? 네. 조금 더 내려와 볼게요. 그렇다면 이게 에이 십이죠. 그러면 다음은 에이 오가, 오가 궁금해요. 맞죠? 네. 그러면 자, 여기서 일단 에이 구는 삼 에이 쓰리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다음번은요, 땡땡땡 내려오다가 에이 오까지 일단 한번 내려가 볼까요? 에이 오까지 내려오면 뭐가 되냐면 에이 팔일 때 한 개 더, 그러니까 팔일 때 일 빼기 일, 팔, 칠, 육, 오 네 칸 내려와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요 삼 에이 쓰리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또 갈라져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앞에 에이 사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괄호 일, 여기서 에이 사가 영보다 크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에이 오는 삼 에이 쓰리 마이너스 팔이죠. 근데 이거 자체가 뭐가 됩니까? 네, 에이 사 지울게요. 어, 에이 사 빼기 이 에이 투 이렇게 될 거예요. 모든 걸, 모든 걸 에이 사의 입장에서 고쳐볼게요. 그쵸? 그러면 이거는요, 이 부분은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네, 에이 쓰리는 어떻게 인가? 삼에다가요, 에이 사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할 겁니다. 맞습니까? 네, 여기다가 빼기 팔, 한 칸씩 내려올 거니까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요, 에이 사 빼기 이에다가 에이 이는 뭡니까? 에이 사에서 이를 뺄 거죠. 자, 그러면 이거 정리해 볼까요? 따라서 삼 에이 사 마이너스 십일이고요. 마이너스 에이 사고 플러스 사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따라서 사 에이 포는 십오가 될 거고 에이 포는 사분의 십오죠. 에이 포 종인데 웃겨봤어요. 자, 따라서 에이 삼은 일 빼고 에이 이는 이를 뺄 거니까 에이 투는 뭐가 되냐면 사분의 칠이 되겠죠. 따라서 부호 바꾼 에이 일은 뭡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칠일 거예요. 한 가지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음 케이스. 그렇다면 에이 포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요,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을 더한 거죠. 그래서 에이 오인 삼 에이 쓰리 마이너스 팔은 어떻게 구했냐면, 네, 어떻게 구했습니까? 이게 아까, 아까 어디 갔죠? 이게 A, 에이 사보다 일을 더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요거 다시 볼게요. 삼에다가 이거는 에이 사 빼기 일이고요. 이게 마이너스 팔이고 이거는 에이 사 더하기 일이에요. 따라서 삼 에이 포 마이너스 십일은 에이 포 더하기 일이고요. 이 에이 포는 뭐가 돼요? 십이가 되죠. 그래서 에이 사는 육이 될 거예요. 이렇게 계산이 나올 건데 여기서 보니까 어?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데 뭐가 됩니까? 모순이죠. 그래서 이 경우는 틀렸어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 쌤이 요 타고 내려온 거는 에이 구가 영보다 크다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쭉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 원은 일단 마이너스 사분의 칠 한 개 나왔죠? <clears throat> 자, 그럼 그 다음 상황 볼게요. 이제 또 한번 해왔던 방법대로 쭉 내려오면 돼요. 편의상 이렇게 라인을 좀 그어 놓을게요.
그러고 나면 자, 에이 구가 영보다 작을 때죠. 그러면은 아까 에이 십이 마이너스 사였거든요. 에이 십이. 그러면 에이 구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요. 그죠? 네. 그러면 에이 팔은 마이너스 육, 에이 칠은요 마이너스 칠, 에이 육은요 마이너스 팔, 에이 오는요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그죠? 그럼 이제 아까 여기서 또 상황이 발생해요. 아까 똑같아요. 또 여기서 일 번 에이 포가 영보다 클 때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우리 어떻게 했냐면 에이 오가 마이너스 구죠? 이거는 뭐냐면 에이 사에다가 이 에이 투예요. 그죠? 그럼 이거는요, 에이 사 빼기 이에다가 이거는 에이 사 빼기 이를 하면 되죠. 그래서 이거는요, 마이너스 에이 사 더하기 사가 될 거라서, 따라서 에이 사는요 십삼이 됩니다. 그러면 에이 삼은 뭐가 될까요? 십이. 에이 이는요 십일. 따라서 에이 일은요 마이너스 십일이 됩니다. 두 번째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두 번째. 그러면 에이 포가 영보다 작거나 같죠? 이때는요, 그냥 하나씩 타고 내려올 거예요. 자, 에이 오가 마이너스 구였어요. 그러면 에이 사는요 마이너스 십이겠죠. 그 다음에 에이 삼은요 마이너스 십일이고요. 에이 이는 마이너스 십이고 에이 일은요 십이가 될 거예요. 이렇게 구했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뭐를 구하라냐면 이 에이 원의 곱을 구하라 했거든요. 그러면 맨 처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 십이, 이거 세 개 계산하면 돼요. 플러스 될 거고 삼 될 거니까 뭡니까? 이십일에다가 십일 곱할 거라서 이, 일, 이, 일 하면 답은요 이백삼십일이 됩니다. 어때요? 재밌죠? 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드디어 우리 공통 스물두 문제 다 끝났습니다. 자, 우리 나머지 문제들도 재밌게 한번 풀어봅시다. 일단 잠시 쉬고 다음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